자, 이거 뭐 송 작가가 너무 희망회로만 돌린다고 하는데 쟤들이 믿는 거는 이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형사재판에 들어가게 됐을 때 탄핵소추를 멈출 수 있는 헌법 아래에 있는 규정인데요. 요거는 어차피 박근혜 때도 안 먹힌 거기 때문에 이건 전례가 있어서 절대로 안 될 거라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쟤들의 희망회로를 돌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실무적으로 중요한 건 얘네가 이제 정영식을 비롯해서 이런 애들이 다 주장하는 게 6명으로는 좀 그러니까 9명 완전체가 되면 심의를 본격적으로 할까 합니다라는 의견이 있어요. 그런 의견을 내면서 12월 말까지 구인 체제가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지금 3명의 재판관, 그러니까 여권 추천 1명에 야권 추천 2명의 재판관들이 이미 명단이 정해져서 청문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성동은 아유 탄핵 상황에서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지. 아, 내년쯤에나 봐서 합시다라고 미루고 있지만 이게 미뤄지지가 않습니다. 시스템대로. 이게 중요한 거죠. 왜? 이미 전임 원내대표인 추경호가 이 사람들 명단을 넘기면서 청문회를 12월 중에 하기로 이미 합의를 하고 사인을 끝내고 갔어요. 깔끔한 거지. 그러기 때문에 지금 있는 상황에서 국짐이 아, 못하겠어. 나 우리 이거 선임 반대야, 청문회 반대야 라고 하더라도 이미 양당 측의 합의서가 존재하기 때문에 단독으로 청문회를 열고 여기에 대한 승인 추인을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총리가 결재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과정 중에 이거를 보이코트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총리가 이거에 대해서 거부권을 발행해 주는 건데 지금 여러 매체에서 믿는 것처럼 지금 애봉이 아빠가 그런 식으로 민주당하고 척을 대고 개길라고 하는 생각이 전혀 없어요. 왜 없느냐?
아니 근데 많은 분들이 자꾸 언론 보도가 그렇게 나오니까 아니 애봉이 아빠 어떻게 믿어요? 그리고 언론에서 계속 그렇게 나오는 건 계속 언론도 지들도 그런 식으로 애봉이 아빠를 압박하는 거예요.
그건 믿음인 거지. 압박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애봉이 아빠의 삶의 궤적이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럼요. 우리 애봉이 아빠는요, 지금도 택시비가 1,000원인 줄 아시는 분이에요.
이력을 보면 잘 아실 수 있습니다.
지난 4년, 지난 총리 되시기 전에 지난 4년 동안 미국 회사 법카로만 생활을 하셔갖고 물정을 전혀 모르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저 갖고 있는 재산이라고 있는 거 그저 조그만한 한 150억 된다고 하는 한옥집 한 채 말고는 재산이 거의 없으신 분이라고 해요.
한옥집이 150억이면 정말 조그만하네요.
진짜 그거 재건축해서 올리면 500억짜리라고 봐야 되겠죠.
정말 소소하다.
최소한.
그러니까요.
네, 그것만, 그것 때문에 내가 양자로 들어갈까 했는데 엄마가 때린다 그래서 못 간 거 아니에요.
예.
그런 애봉 총리가
아, 진영이 진짜, 진짜야.
진짜로?
어.
진심으로?
응.
애봉이 아빠가 받아준다 했어요?
아니, 받아주는지 모르지만 내 소망은 그랬었지. 내가 아이유랑 사귀고 싶은 거랑 똑같은 소망이야. 근데 그것처럼
아이유 팬들 들고 일어나요.
그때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
안 돼요.
애봉이 오빠가 지금 제일 무서운 거는 탄핵이에요. 왜? 그동안 쌓아올린 모든 연금과 앞으로 국무총리 퇴임 이후에 누려야 되는 예우를 다 날려먹는 거거든. 더군다나 지금은 탄핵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대통령도 탄핵돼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본인의 탄핵안이 올라와서 지켜줄 사람이 없어. 애봉이 오빠한테 지금 전 재산을, 그러니까 지금까지 지켜온 전 재산, 이제는 이분 현금 없거든요. 누구 법카 안 줘요? 연금밖에 기대는 게 없는데 그 연금을 포기하고 탄핵을 당하라고?
아니, 일단 저는 본인의 입장을 본인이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분은 왜? 무서운 와이프가 있기 때문에 와이프가
그럼 와이프, 여보 나 탄핵 당할 수도 있는데 나 이거 거부권 해, 뒤질래? <laughs> 말년에 곱게 가기 싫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퇴직금 때문에, 연금 때문에라도 우리 애봉이 아버지께서는 엄마가 무서워서 절대 탄핵당할 짓을 하시지 않습니다.
아유, 애봉이 돈 많죠. 돈 많은데 중요한 건 있는 놈들이 더하다. 이거 우리가 계속 확인하지
이게
그럼요.
않았습니까?
건희도 그렇고 애봉이 아빠도 그렇고 용돈 타서 쓰니까 택시비가 얼마인지 모르는 거예요.
응.
어? 친하게 지내는 할머니랑 몰래 카페에 가갖고 뭐 하나 사 먹으려고 하더라도 법인카드로만 타고 다니니까 증거가 남아서 그 짓 못 하시는 분이라니까. 용돈 타서 쓰고 있는 경제권 없는 애봉이 아빠가 연금을 날린다고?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아니, 딴 걸 떠나서 이분은, 이 어르신은 미국한테 받아 처먹은 돈이 너무 많아요. 미국 기업들한테 받은 것도 너무 많고.
그리고 아마 제가 보기에는 조만간 한옥집은 미국 세입자한테 월세 주고 이 나라 뜨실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말년은 미국에서 보내시려고 해?
말년을 미국에서.
하버드 나왔잖아.
어?
아, 그러니까 기억나는데 잼버리 가가지고 나 하버드 나왔어요.
그럼 그냥 외국 사람만 만나면 이렇게 좋으신데.
<laughs>
그래서 우리 애봉이 아버지가 탄핵당할 짓을 절대 할 리가, 이거는 뭐 정치적 논리, 뭐 나머지 여러 가지 이거 다 필요 없어.
그러니까.
그냥 송 작가가 드러내는 이 마음의 교감 있잖아. 어? 한때는 아버지 될 뻔한 우리 애봉이 아빠의 그 교감을 내가 안단 말이야. 그래서 절대 그럴 일은 없다라고 믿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만약 그게 된다 그러면 그에 상응하는 목돈을 사전에 받기 전에는 절대 그러실 분이 아니다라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거부권 행사를 요구하며 손에 100억을 쥐어주며 거부권을 행사해라.
그렇지. 그리고 탄핵당해서 집구석에 처박혀 있어라 그러면 모르지.
그렇지, 100억을 쥐어주며.
그럼 지금 100억을 쥐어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이고! <laughs> 저기,
건희가 1억이라도 주면 용해, 용해.
아이고!
1억만 보여주겠지. 거부권 써주면 내가 이 돈 줄게 하고.
보여주고만, 1억 줄게. 그 1억 보여주겠지.
네.
근데 애봉이 아빠가 용돈 하세요, 1억.
아무도 건희한테 1억 이상 받은 사람이 없어요.
아이.
태균이도 500만 원 받았어. 어? 그것도 과자값 하라고. 그러니까 <laughs> 절대 우리 애봉이 아빠는 흔들리시지 않을 뿐이다 라고 여러분 믿으시면 됩니다.
근데 기레기들이 원래 본성 드러내고 미친 짓거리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옛날로 돌아갔어요. 옛날로 돌아갔어요.
뭐 오늘 그 국무회의 하는데 거기서 양곡법부터 그 있는 법안들 거부권 쓴다고 막 국민일보부터 시작해갖고 뭐 머니 예스터데이 막 이런 애들이 신나게 글을 썼어요. 근데 정작 애봉이 오빠는 20일 날까지 하면 되니까 좀 그 나중에 할게요 그러고 뒤로 미뤘다는 거지. 어? 지금 치나 20일 날 치나 어차피 거부권 칠 거면 지금 쳤어요 이미. 응? 근데 안 그런 거 보면 결국은 다 받아들일 겁니다. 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근데 진짜 국민일보, 머니투데이, 그게 진짜 쓰레기, 쓰레기. 야, 쓰레기들이 쓰레기 티를 진짜 팍팍 내는구나. 아유.
그래서 국짐은 청문회를 하자고 하니까 협의한 바 없어.
아.
그런데 성동이 너는 협의한 바 없겠지만 우리 추경호가 많이 해놓고 갔어요. 일단 이거 헌법재판관 관련한 거 합의해놓고 갔고요. 더 중요한 건 저기 뭐냐 그 계엄 해제 투표를 방해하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그 박찬대 원내대표가 3번 전화할 때는 안 받고 자기가 2번 전화해갖고 곧 들어갈 건데 1시간만 미뤄주시면 안 되나요? 이런 개수작을 부린 거가 이미 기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건 무조건 이 계엄 해제 투표 방해로 인해 가지고 정당 해산 요건에 대한 확실한 어떤 그 증거를 남기고 간 거예요. 결국 추경호 덕분에 대법관, 헌법재판관들은 그대로 청문회 진행할 수 있고요. 24일부터. 그리고 나머지 그 관련돼 있는 앞으로 위헌정당 관련한 거는 법무부 장관 사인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럼 박성재 날리고 다음 법무부 장관 왔을 때 요거를 가지고 위헌정당 해산 관련된 청구를 해서 다시 넘기면 제가 보기엔 뭐 내년에 대선 할 때쯤 되면 국짐은 없어지고 무소속이 돼 있을 거예요. 그쪽에 있는 사람들은. 아니면 뭐 새로운 당을 하나 만들겠죠. 아무튼 정당 해산도 추경호가 전부 다 앵커를 박아놓고 갔기 때문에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새롭게 이제 후보자는 이미 지명이 돼 있기 때문에 민주당 측에서 사전에 이제 서면 답변을, 서면 질의를 물어봤나 봐요. 대통령이 주장하는 전 대통령이 아니지. 탄핵돼갔으니까 이제 날아간 건 아니니까. 아무튼 대통령이었던 윤석열이 주장하는 부정선거 관련한 의혹에 대해서 이게 증거가 될 수 있느냐 또는 이게 어느 정도 인용이 될 수 있느냐를 사전에 물었답니다. 그러니까 서면으로 예비 청문회를 해본 거죠. 그랬더니 보수 출신, 보수 쪽에 추천한 대법관 쪽에서도 모두 다 이거 증거 없다, 말도 안 되는 얘기다라고 일축을 했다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이 올라가가지고 이런 얘기를 청문회에서 해놓고 부정선거 맞는 것 같은데요? 어우, 그거 내란이 아니라 나름 국가통치행위라고 하겠어요? 라고 말할 수는 없을 거라는 얘기예요. 관련 기사 한번 볼게요.
네, 이 세 명의 후보자 가운데 정계선, 마은혁 후보자는 민주당이 추천한 인사고 조한창 후보자는 국민의힘이 추천한 인사죠. 이 헌법재판관 후보자 3인이 윤석열이 지난 12일 대국민 담화에서 제기했던 4월 총선 부정선거 의혹이 모두 사실이 아니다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정계선, 조한창 후보자는 구체적인 증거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마은혁 후보자는 우리나라는 부정선거에 대한 경계를 잘 해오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기가 당선된 선거도 부정이라고 지금 주장하는 거잖아요.
<laughs> 자기 <laughs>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누가 물어봤나 봐, 윤석열한테. 그랬더니 윤석열이 이렇게 답했답니다. 내가 15%는 이겨야 되는데 0.7%밖에 못 이겼기 때문에 부정선거라는 거야.
부정선거라.
그러니까 명태균이가 15% 이긴다고 계속 이거 서류를 줬잖아. 근데 막상 까보니까 아슬아슬하게 이겼단 말이야. 그때 명태균이가 그 얘기를 한 거지. 카카, 부정선거가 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카카가 15%는 이기셔야 됐어요. 이 말을 믿고 자기 이긴 선거에도 부정선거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명태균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사전투표는 뭔가 조작되기가 쉽다고. 그러니까 본투표는 자기가 있고 사전투표에서 사기를 당했다고 윤석열은 생각하고 있는 거라. 그래서 이번에 계엄군들이 서버에 들어갔을 때 사진을 찍어왔던 그 서버도 사전투표 관련된 관리를 하는 서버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정말 윤석열이는 주변 사람들 말만 믿고 자기는 15% 이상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고 그렇게 인기가 있으며 지금도 여론조사 기관이 사기를 쳐가지고 지금 이렇게 발표하고 있는 거지 자기 지지율은 아직도 30, 40%가 넘는다라는 생각 속에 살고 있다는 거지. 어? 말 그대로 자기 환상의 세계 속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이놈은. 정말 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냥 절차를 밟아야 되고 이렇게 단계를 밟아야 되는 게 맞는데 이것도 상식적인 사람들 사이에서 일이지 이렇게 너무 너무 비상식적이니까 약간 그냥 죽어야 끝날까? <laughs> 약간 아니, 아씨 이게 예.
야, 여기까지 코너에 몰았는데 곱게 죽이고 싶어?
아니 그게 아니 이게 아니 말은 통해야 되잖아요. 말도 안 통하는 애를 붙들고 우리가 뭘 하고 있는 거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솔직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석열이가 금치산자, 그러니까 노망을 하거나 아니면 급한으로 죽길 바라고 있을 겁니다. 그래야 밑으로 안 내려온다고, 또는 전부 다 석열이한테 뒤집어 씌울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석열이 오래오래 살아야 됩니다. 뭐 지금 봐서는 거의 그 탄핵 관련한 내용은 거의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사안이 돼 있는 것 같고요. 앞으로 헌재에서도 윤석열, 박성재, 조지호 이 세 사람, 이게 박성재 법무부 장관, 조지호는 경찰청장이죠.
경찰청장.
근데 이 세 사람이 다 청장이에요.
경찰청장.
이 세 사람이 다 내란죄로 돼 있습니다. 물론 뭐 순서는 좀 뭐 지위의 경중에 따라 바뀔 수 있겠습니다만 이 셋이 다 내란죄가 안 되거나 내란죄가 되거나 해야지. <laughs> 말을 들어 윤석열은 빼주고 박성재, 조지호는 내란죄로 탄핵을 시키는 일을 벌여서는 헌법재판소 자체도 이게 위신이 안 서는 일이란 말이에요. 셋 다 풀어주거나 셋 다 잡아 넣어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속도도 똑같이 나와야 돼요. 똑같이. 왜냐면 같은 내란죄를 벌하는 데 있어서 대통령의 죄는 약하고 경찰청장의 죄는 강하다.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 따져놓고 보면 대통령이 명령한 게 제일 강하잖아. 그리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제 다른 거는 다른 탄핵 판사들이 주심이 되겠죠. 정형식이 아니고. 그러면 예를 들어 박성재나 조지호를 심판하는 주심이나 판관들이 거기에 있는 자료들은 똑같은 거 받는 거잖아. 내란에 관련된 자료들을 똑같이 받는데 이 내용하고 윤석열 판결이 합치가 안 되고 전혀 같은 자료인데 다른 내용이 나온다? 이거 헌법재판소의 위신에 벗어나는 일이고 절대 이런 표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따져놓고 보면 정형식이 있어서 불안하다고 해도 6명밖에 없다고 해도 이거는 2중 3중의 일종의 탄핵이 인용될 수밖에 없는 결과가 나올 것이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오래 붙들고 있어봐야 헌법재판소가 뻘짓한다는 소리밖에 안 들으니까 후다닥 한 달 안에, 길어봐야 2달 안에 이걸 빨리 끝내고 손을 털라고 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헌법재판소에서 뒤집힌다, 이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봐요. 지금 윤석열, 김건희를 다시 풀어놓으면 이 새끼들이 무슨 짓을 하겠나. 어?
그래도 다들 불안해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아직 김건희가 또 무슨 짓을 어떻게 저지를지 모르고, 그리고 지금 저희도 계속 얘기했지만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다 보니까 헌재에서 또 우리가 예상한 것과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불안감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헌재가 그동안 뭐 여러 장관들의 이상민 장관의 탄핵이라든지 이런 부분 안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 결론을 내려온 거는 쭉히 보아왔습니다만, 이번에는 죄질이 다르고요. 증거가 너무 다르잖아.
아니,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맞아요.
그리고
상식적으로는 맞아요. 그런데 윤석열과 그 똘마니들이 너무나 상식을 파괴하면서 지난 2년 6개월간 우리한테 보여준 것들이 충격과 공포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사안으로 볼 수 있는 우리 잊을 수 없는 불구대천의 원수 진숙이의 탄핵 심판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
제가 어제 또 모처럼 알고리즘에 떠갖고 제가 또 생중계 일부를 또 봤네?
이진숙이. 네, 어땠어요?
봤더니 니네가 그 3명 모아가지고 하는 거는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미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는데 왜 강행을 했냐 한 게 자기네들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근데 거기에 대놓고 하는 얘기가, 자, 네가 문제가 있다고 없다고 판단하기 이전에 언론이라고 하는 거는 온 국민들이 보는 거고 거기에 대한 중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그런 식으로 함부로 판단하고 자의적인 판단에 의해 갖고 결정을 내리면 안 되는 거다라고 재판관이 타일렀어요. 그랬더니 진숙이가 또 아닙니다. 그러고 또 거기서 나대다가 당신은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라고라고 된소리를 쳐먹었거든요. 결국 호통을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진숙이한테 하고 있는 반만 석열이한테 하면요. 얘는 방송을 말아먹으려고 했어. MBC를 말아먹으려고 했는데 얘는 나라를 말아먹으려고 했고 총칼을 쓴 놈이에요. 상식적으로 국민들이 이제 다 보는데 거기에서 야, 대통령 말이 맞네요. 역시 야당이 예산을 0.7%나 깎고 그러면 총칼을 동원해서 이 새끼들 싹 잡아서 쓸어버리고 싶겠죠. 라고 옹호해주는 그 재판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는. 왜? 이제는 국민들이 다 본다니까? 5천만 국민들이 만일 이거 윤석열이 생중계 해줘라고 해갖고 그거 보잖아요?
생중계 안 한대요.
아니, 해야 돼. 이게 오히려 우리 쪽에서 욕을 했으면 좋겠어. 근데 이번에 보니까 진숙이 관련한 것도 유튜브의 방송으로 신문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생중계는 아닐더라도 나중에 녹화로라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뭐 속보로 헌재에서 6명 할 수 있는지 논의한다고요? 하겠죠. 한데 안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게 그동안 의견이었잖아요. 근데 우리끼리 급하게 합시다라고 하더라도 급하게 이달 말까지 지네가 끝낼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이 재판을. 이 기각이 됐던 인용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달 말 되면 9명을 우리가 꽉꽉 채워 넣어 드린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할 수 있다를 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없다는 것에 대한 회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따져놓고 보면. 할 수 있다고 하면 뭔 소용이 있냐고. 열흘 안에 끝내게? 내란 심판에 관련된 대통령 탄핵안을 다른 것도 최단 기간으로 했던 게 2달, 석 달이었는데 말도 안 되는 짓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